내가 가치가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치? 그러니까 이혼자랑 결혼자랑 사실 기혼자랑 그걸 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음...
그러니까 그런 심리 싸움을 그러니까 우리가 연애를 할 때도 이 새끼 씨, 어, 여자친구 떠받들어주네.
어떻게 어떻게 자기 생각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사회나 그런 남자 새끼들을 옹호할 수가 있는지 정말로 개탄스럽거든.
왜 저런 거 맨날 맨날 여자가 매달릴까? 어? 도대체 생긴 것도 그냥 도대체 어떤 가치가 있길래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정말로 deplorable 하다고. 남자로서 특히 남자 새끼들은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하지.
여친 하나 있는데 막 존나 막 매달리고 막 이러면서 다방이며 고급 식당이며 막 오마카세, 신남에 있는 스테이크하우스 막 이런 졸라 대고 다니고, 여친은 뭐야?
그러면 소위 그게 중간에 있는 중간다리 있잖아.
주말만 되면 막 친구 만나러 나간다고 막 연락 두절돼버려.
그게 없다는 거와 마찬가지거든.
밤만 되면 이건 뭐 잘못된 거 아닌데 찍소리도 못해.
우리 모두 다 동물이고 사회적인 동물이지.
어? 이런 걸 가치 있는 남자라고 안 하잖아. 어, 한번 해봐 보여줘.
실질적으로 예전같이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들을 돌도끼로 찍어 죽일 수 없, 없지만 실질적으로 백 년 전만 해도 마루타, 음?
그러니까 그냥 뭐예요? Sweet nice gentleman. 통 예비 번호 일 번 푸시라고 하지 이거를 가치 있는 남자라고 안 한다고. 그러니까 퐁퐁 푸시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혼자에게 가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게 그냥 단순히 결혼했기 때문에 생각을 하는 거면 이거는 사실 좀 약간 비참한 거지.
백오십 년 전만 해도 능지처참, 음? 백 년이라는 시간이 너는 뭐 아주 기니? 아니거든. 보통 인간이 얼마나 살아?
그치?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살잖아.
어, 그러니까 푸시들은 플레이스테이션 정도로 막
너의 아버지, 너의 할아버지 때만 해도 완벽하게 다른 사회적인 그런 시퀀스, 사회적인 atmosphere, 사회적인
어떻게 보면은 어, 날아갈 뻔했는데 형과 사람 만나서 개조하면서 여자의 만날 수 있고, 어, 가치 평가할 때 너무 뻔했던 암울한 거지.
누앙스, 사회적인 분위기를 형성을 했다는 거지.
근데 뭐 그렇다고 뭐 퐁퐁 행복하는 것도
근데 지금 와서 나라가 망한 건지 세상이 망한 건지 나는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
있잖아. 그냥 뭐 괜히 커뮤니티 같은 들락날락 거리면서 분위기 할 필요가 없는 거라니까.
그냥 결국에는 세상은 정반합의 원리로 지나가고 있고, 정이 있다면 반이 있고, 그 다음에 합쳐져서 다음으로 영웅이 나타나서 이 세상의 이 난세를 극복할 발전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저는 굳게 믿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냥 선택한 거잖아. 아무튼 그 상황에 솔직히 눈치 아예 못 채지지 않았어. 내가 너무 매달리고 어? 뭔가 좀 그렇게 하나씩 나가지고 그렇게 하면 행복해질 줄 알고 일단 한 거잖아. 그런 거야. 뒤도 돌아보지 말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행복하게 사시는 거야.
근데 그냥 좀 답답해서 그래.
왜 굳이 그걸 증명하려고 드냐고.
내 스스로가 이 여기가 얹혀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내가 이렇게 하니까 어? 설거지하니까 행복해요.
내 여기가 가슴이 좀, 좀 그래 그냥.
자기야 설거지해 그러면 예 주인 아, 예 많이 막 왜 행복 막 해드릴게요.
왜 굳이 남자로서 정확하게 자신의 얘기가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제시를 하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아닌 거고 뭐 얘기를 할 수 있겠지.
막 이렇게 행복해요. 막 뭐 하다 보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가야지. 뭘 증명하려고 누구냐 이런데 사진 찍고. 그리고 이제 꼭 얘기를 해주고 싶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소위 얘기해서 pussy처럼, 어?
좀. 그리고 분리되시는 분들도 어? 뭐 너무 본인 인생만 챙기지 말고 남편 대접 좀 제대로 해주고 경제권도 좀 양심적으로 좀 어?
Pussy 여자, 여자를 얘기하는 거야. 여성들은 남성하고 다르지.
들어가고 네 돈은 네 돈이고 네 돈은 내가 가져야지. 어, 감당이 알잖아 지금.
여성들이 건설 현장에서 여성들이 페인트공을 대거나 여성들이 어떤 위험한 하수구 뚫기를 한다거나 그러진 않지.
직접 얼마 해오셨어? 남편에 비하면 열심히 해오셨어. 그렇죠? 족밥이야. 그러니까 감자 한 개 이쪽으로 좀 뽑아먹고 괜히 중간보고 떠나 떨어지는 안 되지.
실질적으로 인류 자체가 그렇게 형성이 되어 왔고, 이거는 우리가 인간이라는 종이 다음에 색다른 종, 이전에 공룡 같은 경우도 그 시절에는 공룡들의 세상이 있었을 거 아니냐.
기좀 살지 지금부터라도 파이팅 해주세요. 결국 우리 푸시들의 그게 문제야. 너는 그냥 이 상태에서는 너의 문제에 직면하게 돼.
근데 공룡들이 여찌여찌 하였든 우리는 뭐 보지 않았으니까 뭐 말을 할 수가 없지만 여찌여찌 하였든 멸종을 했지.
그리고 너한테 자신감이 떠받들어주는 거라고
그 다음에 인간이 호모 사피엔스가 나와서, 우리 인간이 나와서 지금 이렇게 번성하고 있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게 유튜브도 찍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
연애자는 좀 제대로 보면서 자꾸 sweet gentle 푸시 자신감 있는 남자로 너를 정말 좋은 남자로 그런 괜찮은 남자로 만들어주는 분명히 존재한다니까. 그런 여자를 만나라. 그런 여자를 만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맞잖아. 어, 내 말이 틀린 게 뭐가 있어?
왜 누구는 자꾸 그런 연애를 하고 왜 누구는 자꾸 어, 예비 성숙형만 뽑는 건지 이건 사실 고민하고 가 아니잖아.
아니, 그리고 말이 좀 틀리면 어때? 서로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하고, 아니 뭐 남자들끼리 있으면은 어, 실질적으로 무력으로 제압을 하기도 하고, 누가 더 강한지 누가 더 약한 새끼인지 그렇게 서열 관리도 하고 그런 식으로 살아가는 거지.
그치? 자, 이제 다 알아요 하는 거지. 아니야. 몰라. 왜 몰라? 결국에는 본능적인 교육적인 순간에 여자는 푸시가 딱 튀어나온 거니까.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연애 경험 너무 남자, 여자들 졸라 안 졸라 안 해.
이거 아예 말 자체를 못하게 해버리면은 뭐 어쩌라는 거야?
남자들은 너무 안 해.
그냥 인류가 멸종하겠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자에 비해 맨날 딸려. 같이 만나잖아? 맨날 발릴 수밖에 없는 없는 거야.
그건 아니지. 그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자기 바운더리 할 수 있는 수준이 조금만 높아지면 다시 달린다니까.
틀린 거라고. Wrong. 다시 얘기할게. Wrong. 틀린 거야.
어, 그러니까 형이 이렇게 가르쳐주는 어떤 기술이나 그런 건 아니야.
틀린 거. 틀린 거랑 잘못된 거는 또 다른 거라고 보거든.
하려면 이런 셀프 컨트롤 같은 걸 하려면 머릿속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몸에 익혀져 있어야 되거든. 근데 여자들이 남자를 많이 만나서 무조건 셀프 컨트롤을 정말 잘해요.
내가 다른 거는 몰라도 단 하나는 얘기할 수 있어. 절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면 굽히지 마.
많이 만나셔야 된다고. 다시 돌려봅니다. 본인의 행동을 다시 잘 들어봐. 대충 틀려도 거 아니 저는 잘 안 돼요.
순간적으로 그런 척은 할 수 있거든.
강요하지 말고 주면 안 되거든.
근데 본인은 다 알아. 본인은 이게 올, 옳은 건지 그냥 아닌데도 옳다고 생각하는 건지 옳은데도 그냥 모른다고 잡아떼는 건지, 그런 우주는 스스로만 알고 있거든.
너무 적어. 샌들과 졸라 치는 게 무슨 씨 형이 알겠어? 결국에는 뭐라고 졸라 남자 졸라 만난다. 어? 졸라 만나야 된다. 이게 기본의 기본을 해줘야 되는 거야.
누구나 누구나 철수든 영이든 뭐 아르든 뭐 승기든 뭐 지영이든 조영이든 뭐 운지든
이런 얘기하더라. 관계 많이 한 여자. 그러니까 관계 많이 한 여자를 무조건 까는 막 그런 게 있는데 잘못된 거야. 잘못된 거라고. 그러니까 이미 관계에 대한 인식이 완전 서구화돼서 관계를 많이 안 한 여자를 찾는 게 이제 오히려 어려워.
각각의 개인은 각각의 우주로 살고 있거든.
오히려. 어? 특히 우리 뭐예요? 푸시인데 오히려 시 정주관념을 만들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각각의 우주는 서로 건들 수도 없을 뿐더러 각각의 우주에 서로 관여해서도 안 되는 거야.
굉장히 이득적이고요. 거의 뭐 선비형 푸시들이 되게 많이 존재해요. 어? 그런 여자랑 필요 없다고 봐야지 사실상.
그건 잘못된 거라고.
사실 그거는 굉장히 낙후된 옛날에 특히 야 생각해봐.
너무나 많은 회사원들, 특히 우리나라 같은 집단주의에 빠진 그런 새끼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사회적으로 자신이 옳다는 방향으로 밀어서려고 하고 있어.
푸시로 살잖아. 뭐 삼십 대 중후반 넘어와가지고 뭐 삼십 대 초중반 여자들 이렇게 만나요. 근데 삼십 대 초중반 여자가 관계를 접었어. 어? 얼마나 될 것 같아? 어? 영이야 영. 어, 이거 뭐야 안 보여. 없다고 제로라고. 현대사회에서는 이게 또 청년이야.
나는 그렇게 안 살아.
아니라고. 이런 걸 보자면 이런 걸 봐야 되는 게 아니고 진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여자가 한 사람만큼의 마음을 갖고 있느냐.
절대로. 나는 그렇게 못 산다고. 어느 순간 확 깨달은 게 있거든.
그러니까 이내용이 존재한다.
인생은 짧아.
이 부분을 체크해야 돼.
길어봤자 백 년이야.
알겠어? 여기서 정주관념이라는 건 한 사람을 보는 마음이 존재한다.
그 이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마음껏 얘기할 수 있으면서 살 수 있는 시간은 대략적으로 한 삼십 년, 사십 년.
정주관념, 어, 위장도 막 여자는 남자는 음, 어, 어쩔 수 없어.
삼십 년, 사십 년이 길어?
다 성형수술하고 어, 성형수술 안 하는 사람 없어 지금.
정말 길어?
어디다 어, 그러니까 여자들 외모가 사 이상 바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항상 많이 달라붙어요.
너희가 지금 몇 살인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십 년 살았을 거 아니야. 그게 두 번, 세 번 지나가면은 끝이라고.
많이 달라붙는데 현대 여자들은
그리고 결국에는 임종의 순간을 마련하게 된다고.
어,
임종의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고.
뭐 여자가 남자를 많이 잡아가지고
그 순간 본인한테 정말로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어?
그치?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많이 만나라고.
아, 내가
알겠어? 진짜 문제는 뭐라고?
정말로 이, 이 뭐냐, 어?
점수가 있는 여자, 없는 여자 모든 걸
중간에, 중간에 있는 거, 지읒으로 생각 시작하는 거 있잖아.
그리고 저는 저는 만나는 많이 만나다 여자가 진심으로 너한테 뭐를 원하는 뭐예요?
그거 하나 달고 태어나서 내가 세상들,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줬든 좋지 않은 영향을 줬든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거를 열심히 하면서 남들에게 당연히 피해는 주지 않은 선에서 최대한대로, 최대한대로, 최대한대로 나의 모든 거를 펼치면서 사는 그런 행복한 인생이었구나.
인간이라서 우리가 많이 만나다 보면 모든 눈이 커질 수밖에 없어. 어, 근데 다 가지고 나한테 붙어서 뜯어먹으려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 그게 너가 아닐 것 같으면은, 너가 만약에 그런 환경에 있지 않는다면 바로 지금 뛰쳐나가.
보여. 저게 뭐예요?
나가서 뭐 미얀마를 가든 미국을 가든 호주를 가든 어디든지 가서 한 일 년만 살아봐.
안드로메다 어딘가에 융성돼버린 싸지. 충분히 여자가 충분히 여자 만들어내는 아름답게
스스로 생각해보라고. 한국 사회에서 조금 벗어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카페 카페한 얘기 뭘 또 아직도 이게 무슨 막
한국 사람이 한국이 살기 싫다는 게 아니라 한국 사회의 전체주의 문화보다 당신 스스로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맨날 나오는 여기에 대한 형이 있잖아.
스스로 생각을 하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가 혀깎여 가지고
그냥 남들이 생각하는 거에 따라가지 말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옳고 그른 것은 너의 부모도, 너의 자식도, 너의 상사도, 너의 부하도, 너의 마누라도, 너의 가장 친한 친구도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고 실질적으로 네가 뒤져도 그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아.
평생 패배자 라인으로 산다. 동생 일본 일본 늑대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 유혹할 수 없다. 아, 이거는 단순히 그냥 여자를 뽀뽀 만나는 거.
정말로 잘 먹고 잘 산다고. 뒤진 새끼가 잘못이 돼버린다고.
여자를 만나
살아남으십시오. 절대로. 그리고 이기십시오.
여자한테 불려서 당하는 그런 식으로 여자를 만나 이런 남자 씨들이 소개가 없다는 짐승이 그런 게 아니라 얘기한 거는 여자를 유혹하는.
This is the fucking the mentor that I could give to you all. Thank you.